저 자수하러 왔다고요. 나 자수하러 왔다고!
그래, 뭘 자수하러 왔는데요?
사람을 죽일...
사람 죽였어요?
아니요.
에이, 이 사람 장난하나 지금?
사람을 죽인 게 아니라 죽일 거라고요.
뭐요?
십 분 남았는데.
가, 이 새끼야. 어디 와서 지금 장난질이야, 장난질이. 심심하면 피씨방에를 가. 혼나볼래? 이놈의 새끼.
일 분 지났어요.
에헤이, 저 아침부터 별기다. 야, 오형사. 예. 일로 와봐.
예.